안녕하세요. ICT가 좋다의 MC 양준혁입니다. 여러분들은 AIoT라는 말을 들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AIoT는 AI와 IoT를 합친 말인데요. AI는 컴퓨터가 인간의 지능적인 행동을 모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뜻하는 인공지능, IoT는 인터넷을 기반으로 모든 사물을 연결하여 정보를 상호 소통할 수 있는 지능형 기술 및 서비스를 뜻합니다. 즉, AIoT는 정보기술을 기반으로 연결성과 지능성을 확장하고 융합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사물지능 융합기술인 셈이죠. AIoT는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로 4차 산업혁명의 특징인 초연결성, 초지능성, 초융합성을 가집니다. AIoT는 지능형 IoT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효율적인 IoT 서비스의 운영을 위해 IoT 인프라와 인공지능 등이 융합한 기술이라고 뜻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AI와 IoT가 결합하면 IoT에서 생성되고 수집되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가 터미널, 에너지 또는 클라우드에 저장됩니다. 그런 다음 이러한 데이터는 기계학습을 통해 지능적으로 분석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디지털화하고 지능적으로 연결할 수 있게 되죠. 기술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AI는 IoT가 인식 기능을 습득할 수 있도록 하고 IoT는 AI 알고리즘을 훈련하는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산업적으로 두 분야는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고 산업 업그레이드 및 경험 최적화를 촉진하여 실물 경제를 향상시키게 되는 것이죠. AIoT를 이루는 가치 사슬은 센서 계층, 전송 계층, 플랫폼 계층, 서비스 계층으로 나뉘는데요. 센서 계층은 데이터와 정보를 수집하는 것으로 센서와 칩, IoT 스마트 단말에 적용된 운영체제 및 소프트웨어를 지원하고 분석하는 AI 알고리즘 솔루션과 같은 기본 구성 요소를 포함합니다. 전송 계층은 센서 계층에서 데이터를 전송하는 것으로 여기에는 통신 하드웨어 및 연결 네트워크가 포함되며 핵심 플레이어는 시스코, 인텔과 같은 서비스 제공업체를 말하죠. 그 다음으로 플랫폼 계층은 데이터를 저장하고 분석하는 것이며 여기서 핵심 플레이어는 구글, 애플, 아마존과 같은 IoT 플랫폼 제공업체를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비스 계층은 downstream 기업을 위해 AI 기술의 부가가치와 함께 어플리케이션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downstream이란 통신의 흐름에서 상위 매체에서 하위 매체로 전해지는 데이터를 말하죠. 즉, 지능형 IoT 기술은 한 발 더 나아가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하여 수집되는 방대한 데이터를 인공지능 기술로 분석하여 사용자에게 최적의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 단계로 접어들음에 따라 device의 성능 향상으로 인해 고용량 데이터의 수집 및 처리가 가능해지고 5G 기술 등 네트워크가 발달하여 대규모 데이터의 송수신이 가능해져 빅데이터 기술 및 인공지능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죠. 이러한 지능형 IoT 기술은 센서, device, 네트워크, 인프라, 플랫폼 등 전방위적인 기술의 융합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중 device 자체에서 인공지능을 수행하기 위한 on-device AI 기술은 클라우드망의 부하를 최소화하면서 즉각적인 지능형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지능형 IoT의 핵심 기술 중 하나입니다. 최근 초고해상도 센서가 device에서 사용됨에 따라 AI 분석을 수행하기 위해 on-device AI 기술 개발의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고 실제로 기술 개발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IoT는 AI와 결합하며 그 가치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사물 간의 연결성 지원 인프라로 활용되던 IoT 기술이 각 사물이 스스로 지능화된 서비스로 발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AI가 의사결정을 통해 IoT의 가치를 추가하고 IoT는 연결 및 데이터 교환을 통해 AI의 또 다른 가치를 추가할 수 있죠. 이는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의 융합으로 대표되는 4차 산업혁명에서 현실 세계를 대표하는 AIoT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이유입니다. 실제로 스마트폰과 같은 강력한 연산 능력을 갖춘 device에서는 기기 자체적으로 AI 모델을 수행하고 심지어 연합학습과 같은 기법을 통해 부분적이지만 학습까지 수행하는데요. 이러한 추세로 볼 때 머지않아 모든 device에서 AI 모델을 수행할 정도로 기술이 성숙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생활에 사용되는 주변 device들이 자체적으로 AI 서비스를 수행하는 것은 개인정보 보호와 보안성 측면에서 큰 이점을 가져다 줌과 동시에 보다 짧은 지연 시간을 통해 다양한 실시간 서비스를 가능하게 하죠. 대규모 device가 운영되는 차세대 ICT 융합기술 실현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실제로 AIoT인 스마트 모니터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인공지능을 통해 음성으로 제어할 수도 있고 집안 가전을 통제하는 IoT의 메인 스크린의 기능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의 ICT가 좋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